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오늘도 특, 특별한 커피, <laughs> 어, 역시, 어, 최근에 많이 지인분들이 선물해 주셨는데, 어, 인도, 인도네시아가 아니고 인도를 갔다 오신 분이 저한테 거기 뭐 유명한 카페라 그래서 어, 어, 커피를 하나 사왔다고 해서 선물을 해 주셨는데, 어, 한 이, 삼 주 됐습니다. 오늘 오픈을 해보는데, 어, 인도의 이제 블루 토카이 커피 로스터즈라고, 제가 위도를 찾아보니까 여기가 지금 이 커피가 어, 그 어디인가요? 저기 어, 아프리카 쪽으로 가면 에디오피아하고 같은 위도고요. 그 다음에 쭉 가면 어, 하와이보다 낮고 적도 쪽으로 더 가깝고요. 그 다음에 쭉 가면 중남미, 어, 파나마, 에콰도르, 거기랑 위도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넬리엄, 넬리엄 패티라는 어, 그 지역인데 어, 인도에서 굉장히 남쪽입니다. 거의 남쪽, 스리랑카에 있는 그쪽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어, 이 washed하고 내추럴 섞어가지고 되어 있다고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아말타스 블렌드라고 되어 있는데 그쪽 지역에 나는 커피, 생산된 커피를 어, 이렇게 가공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쉽게 어, 접할 수 없는 인도 커피라서 어, 한번 좀 궁금합니다. 맛이 어떤지. 어, 가격을 보니까 이게 이백오십 그램에 어, 인도 아마 그 화폐로 오백사십이라 되는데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한, 어, 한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도 물가 제가 잘은 모르지만 인도 물가 치고는 되게 비싼 쪽에 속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어, 잠깐 어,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위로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뜯게 되어 있고요. 한번 제가 음, 라이트 로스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라이트 로스팅이라서 그런지 조금 어, 냄새가 굉장히 좀 순합니다. 그리고 이게 어, 밀크 초콜릿, 블루베리, 어, 그 다음에 fruit 향이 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테스트를 해보죠. 참 우리가 그 많이 맛봤다고 생각하는데 또 인도는 또 저는 인도네시아인 줄 알았는데 인도라고 돼 있어서 아, 또 새로운 또 커피 종류를 또 오늘 맛보는구나 라고 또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라이트 로스팅이니까 제가 조금 향을 많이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어, 이십오 그램 해서 어, 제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점 사 정도 되네요. 어, 색깔 보시면은 조금, 조금 연한 편이죠. 예. 완전 라이트 로스팅이 아니고 미디움 라이트 정도 되지 않을까? 제 추측으로는 그렇게 어, 봅니다.
음, 무난한 향으로 느껴집니다. 자, 추출 들어갑니다. 중간에 살짝 떨어뜨린 다음에, 어우, 정전기가 굉장히 많이 튀네요. 음, 물을 충분하게 붓도록 하겠습니다. 음, 향 되게, 어, 진하네요. 네, 좋습니다. 아마 인도 커피는 국내에서 파는 게, 어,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인도 사람들이 얼마나 커피를 또, 어, 많이 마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이십오 그램 했으니까 제가 이백팔십 밀리리터, 어, 추출을 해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 빠짐은, 어, 괜찮네요. 빠릅니다. 음, 향 좋네요. 예, 어, 편안합니다. 그죠? 음, 어, 물 빠짐 되게 빠르네요. 일 분 사십오 초, 사십육 초 만에, 어, 거의 다 내려갔습니다. 아마 라이트 로스팅이라서 그런가요? 음, 약간 특유의 향이 조금 느껴지기도 합니다. 일단 이 상태로 한번 맛을 보고요. 음, 약간 독특한 맛이 좀 있습니다. 어, 어, 단맛, 어, 충분하게 뒤에 남는 것 같고요.
어, 라이트 로스팅이라서 제가 과감하게 일 대일로 한번 그냥 맞춰보겠습니다. 어, 색깔, 어, 아주 오미자 색깔 같은 그런 정도 색깔이 나오네요. 음, 좋네요. 네. 음, 라이트 로스팅이니까 조금 아까 처음에 느껴졌던 그런 맛을 느껴보려면은 물을 조금 덜 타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주 그냥 평범한 그런 커피인데 뒤에 아까 그 남았던 단맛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근데 아주 그, 그, 어, 뭐랄까요. 연한 설탕물 먹었을 때 그런 느낌이 나, 남습니다. 그래서 어, 더 전혀 어, 자극적인 맛 아니고요. 되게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네, 유명한 뭐 로스테리라고 한, 하는 거 보니까 거기도 되게 로스팅 괜찮은 것, 같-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 예, 특이하게 이제 이 유월 이십오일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어, roasted is- 어, especially for you, 당신을 위해서 <laughs> 로스팅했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어, 고도는 지금 천 미터에서 천사백 미터 정도에서 재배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라이트 로스팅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acidity는 medium high, 어, 그 다음에 쓴맛은 낮고, 네. 아, 어, 표시대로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좋네요. 네. 아, 오늘 그 인도, 어, 좀 국내에서 보기 힘든 인도의 어, 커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어, 블루 토카이 커피 로스터라는 그런 어, 카페이고, 어, 지역은 남쪽, 어, 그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 어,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어딘가요? 이, 어, 불- 어, 어, 발음이 좀 어렵네요. 아, 발- 무슨 캄파이 패시, 예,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제가 이거 찾아가지고 한번, 어, 위에 설명을 갖다 올려 드릴 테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혹시라도, <laughs> 혹시라도, 어, 인도에 가시거나 혹은 인도에서 오시는 분 있으면 혹시 커피 한번, 어, 구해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특이한 어, 그런 맛도 좀 느껴지고요.
자, 인도의 어, 커피 어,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블, 어, 블루 토카이 커피 로스터라는 그런 곳에서 나온 커피였습니다. 그래서 인도에서도 커피가 생산되는구나 라는 걸 자, 사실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아, 또 상식이 하나 좀 늘어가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